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루어 TV 이정택입니다. 오늘은 무늬오징어 캐스팅 장르 말고 팁런 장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했는데, 제가 작년 영상을 훌어봤습니다. 작년 영상에 보니까 무늬오징어 팁런 기초 영상이 진짜 잘 돼가 있더라고요. 더 이상 뭐 손댈 게 없, 없을 정도로 잘 돼가 있습니다. 자자찬이지만 아마 이쪽에 링크가 걸릴 겁니다. 이거 참조하시고, 오늘은 낚싯대 소재별로 대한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로 릴 드랙력을 어떻게 설정하냐에 대한 것도 설명을 드리고, 세 번째로 이거는 뭐 제가 저만의 방법이지만 수심층을 파악해 가지고 빨리 파악해 가지고 고기를 많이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낚싯대 팁런 로드, 캐스팅 로드 말고 팁런 로드 휘임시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물병을 하나, 오백 리터짜리 물병을 하나 달아놨습니다. 여기서 드랙력하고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캐스팅 로드는 이렇게 들면은 허리까지 휘는데, 보통 팁런 로드는 이렇게 끝이 한 칠 대 삼 정도로 휘입니다. 칠 대 삼. 팁런 낚싯대 팁을 보고 하는 낚시가 팁런 낚싯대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바란스 자체가 칠 대 삼도 있고 팔 대 이도 있고 막 이, 어, 그런데 평, 통상 칠 대 삼 액션인 겁니다. 이렇게 물병 오백 그램짜리 오백, 오백 씨씨는 오백 그램입니다. 오백 리터를 달아가지고 드랙력을 조절할 때 이렇게 물병이 들랑 말랑한 이 드랙이 오백 그램입니다. 오백 그램. 일반적으로 제가 캐스팅할 때 주는 드랙력입니다. 여기서 팁런 장르는 에기도 조금 무겁고 수심이 깊고 조류가 센데 낚시를 하고, 오징어 자체가 조금 크기 때문에 드랙 오백력을 하면은 릴링 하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릴링을 오래 하면은 오징어 살, 다리가 떨어져 가지고 놓칠 확률이 많으니까 한 일 킬로그램 정도. 지금 계속 조금 물병 일 리터짜리를 달면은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리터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들랑 말랑한 거. 다음으로 팁런 낚싯대 소재별 입질 전달력을 설명을 드릴 건데, 통상적으로 보면은 팁런 로드는 solid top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solid top으로, solid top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 일반 glass solid, glass solid를 입질 전달력을 낚싯대 끝에서 요 끝까지 십오로 이야기하고, 입질 전달력을, 입질 전달, 이 파장, 진동, 이 파장이 제가 볼 적에는 glass solid 같은 경우에는 한 삼에서 오 정도, 반 정도 오시면, 오시고, 반 정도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입질 전달력이 이렇게 어, 두 번째로 카본 solid. 카본 solid 같은 경우에는 입질 전달력이 한 칠에서 구 정도, 칠에서 구 정도 이렇게 전달력이, 이 진동하고 파장. 이. 세 번째로 요즘 유행하는 낚싯대 뭐 금속 소재, top이 금속 소재, 뭐, 어, 메탈이, 메탈이라고는 이야기도 쓰고 티탄이라고는 이야기도 쓰고 에스엠티 해가지고 슈퍼메탈 top이라고는 약자도 쓰기도 하는, 이게 예. 아무래도 금속 소재다 보니까 지금 진동이 저 여기 튕가는데 여기까지 지금 손에까지도 들리는데, 이거는 제가 볼 적에는 거진 구에서 십 정도 이렇게. 물론 각 낚시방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잡고 한번 튕가 보면은 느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잡고 있는 손에도 느낌을. 뭐 가격 측면에서는 물론 비쌉니다. <laughs> 비싼 게 한 가지 의미입니다. 어, 의미인데 앞으로 이것도 뭐 조금 뭐 국내에서 개발해 가지고 싼 가격대 낚싯대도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이게 방향이 <laughs> 이상한 쪽으로 올라가는데, 세 번째, 어, 메탈 소재 전 입질 전달력이 가장 제가 볼 때는 일부터 십까지 전달력 중에 구에서 한 십 정도로 가장 전달력이 좋더라고요. 제가 볼 적에는, 제가 볼 적에. 예. 그리고 보통 낚싯대는 어, 일반 캐스팅 로드는 이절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팁런 로드도 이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절로 되어 있는데 요즘은 빠따컷 해가지고 버터컷, 빠따컷은 발음이 좀 버터컷 해가지고 손잡이만 타이라바 로드처럼 손잡이만 이렇게 분리된 낚싯대가 있습니다. 이게 보통 버터컷이라는데 손잡이 컷이라는데 원피스 개념입니다. 원피스 개념. 일반적으로 같은 소재에 어, 지금 이 낚싯대 카본 solid하고 이것도 카본 solid입니다. 같은 낚싯대의 소재라면은 이절 낚싯대보다는 이렇게 일절 낚싯대가 아무래도 끊김이 없으니까, 이렇게 잘라놓은 부분이 없으니까, 이렇게 자른 부분이 없으니까 입질 전달력이 훨 빠릅니다. 이거. 예, 이렇게 보시면 입질 전달력이 낚싯대 끝까지 흔들리는 게 훨 빨리 갑니다. 하나 단점이 있습니다. 이 단점이 무엇인가 하면 보관상 문제입니다. 아, 낚싯대가 <laughs> 이렇게 기니까, 이렇게 기니까 가방에 안 들어간다든지 차에 안 들어간다든지 이런 단점이 하나 있긴 있는데, 입질 전달력은 투피스보다는 버터컷 낚싯대가 훨 전달력이 빠릅니다. 보통 루어 장르에 보면, 지깅 장르에 보면 보통 원피스라든지 이렇게 바타컷이 있는데, 어, 물론 낚싯대 투피스 같은 경우에는 낚싯대 요 조인트 부분에, 이런 조인트 부분에 부러질 수도 있는데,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러짐도 없습니다. 어, 낚싯대도 어, 강, 강도도 강하면서 전달력도 빠릅니다. 한 가지 흠은 보관하고 차에 <laughs> 넣기 힘들고 가방이 없다, 이 단점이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낚싯대 설명을 끝을 내고, 뭐 제가 어 사실 며칠 전에 팁런 낚시를 가봤습니다. 근데 아직 고기가 수심 깊은 쪽으로 이십 미터권으로 아직 빠지지 않고 오징어가 한 십 미터권에서 머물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실패를 했는데, 거기에 보면 액션 치는 영상이 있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위로 올리는 버티컬 액션, 이걸 위아래로 버티컬 액션이라 그러는데, 그 액션을 취하는데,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보면은 팁런 로드 낚싯대 길이는 한 이 미터 정도 전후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 미터 전후로. 그러니까 뭐 jerking을 할 적에 하프 반만 jerking하니까 full jerking을 하면은 자기 낚싯대 길이만큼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풀로 이렇게 jerking을 하면은 올라오는, 에기 올라오는 게 이 미터입니다. 근데 하프 반으로 jerking하니까 한 번 jerking할 적에 일 미터씩 올라옵니다. 두 번 jerking하면 이 미터 올라옵니다. 통상적으로 릴을 보면은 릴, 제가 쓰고 있는 릴은 일 회전이 보면은 팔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막 약 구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데, 제가 두 번 이리 jerking을 하면은 릴 감는 게 한 세 바퀴 정도를 감습니다. 이 미터 정도 올라오, 올라오신다고 보면 되거든요. jerking을 두 번 해가지고 입질이 들어올 경우가 있고, 세 번 해가지고 입질이 들어올 경우가 있고, 네 번 해가지고 입질이 들어올 경우가 있고, 한 번 해가지고 들어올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그 패턴을 빨리 찾으면 고기를 많이 잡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jerking을 짝짝 두 번 했는데 입질이 딱 들어왔다. 그러면 오징어가 이 미터 정도에 떠가 있습니다. 딱 세 번을 해가지고 입질이 들어왔다. 오징어가 삼 미터에 떠가 있습니다. 활성도가 좋을 때는 바닥에서부터 위를 자꾸 올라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자기가 jerking 한 번 했냐, 두 번 했냐, 세 번 했냐, 이에 따라서 입질이 들어올 적에 다음 동작은 두 번 해서 입질이 들어왔다 하면 무조건 두 번만 하면 됩니다. 두 번만 하면 무조건 입질이 들어올 겁니다. 입질 들어오면 뭐 다른 사람보다 빨리 잡고 많이 잡을 겁니다. 세 번 해가 입질이 들어오면 세 번 계속 합니다. 어, 다른 장소에 가가지고 세 번 해가지고 입질이 없다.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하시면 됩니다. 낚시는 그렇습니다. 부지런한 사람이 많이 잡습니다. 저처럼 깨르시는 사람은 많이 잡지는 못하지만 다음 장소에 가셔가지고 또 계속 그런 식으로 패턴을 잡습니다. 그리고 패턴을 찾아야만이 많이 잡고 즐거운 낚시도 되고 넘보다 빨리 잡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것으로서 영상을 마칠 건데, 어, 뒤에 보면 아마 또 뒤에 영상 끝내고 난 뒤에 jerking하는 동작이 액션이 나갈 겁니다. 참조하시고, 어. 아, 이거 마지막 멘트를 <laughs> 뭐라 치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것으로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한마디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촬영 끝. <laughs> 가볍게 캐스팅을 하고, 자, 에기가 바닥에 찡했습니다. 어, 조금만 들어 올렸다가 jerking 함나고 여유줄을 해서하고 삼에서 한 팔 초 정도 길게는 좀 기다리셔도 되고, 다시 안 물면은 다시 내려주시고, 이걸 연속으로 이걸 연속으로 자, 두 번, 두 번 jerking을 했습니다. 두 번 하셔도 되고 세 번 하셔도 되고 네 번 하셔도 되고 관계는 없습니다만은 두 번 jerking하고 조금 기다리고, 여기서 안 문다 해가지고 땅을 찍어도 되고 다시 한 번 더 jerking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고기가 약간 상층에 떠가 시작에는 또 입질이 올 수가 있으니까, 다시 입질이 없을 경우에는 다시 바닥을 찍고 바닥을 찍고 다시 이때 딱 물어주면 진짜 유튜브 각 노는데, 아, 다시 입질이 없을 경우에 다시 내려주고, 이걸 연속적으로 하는 게 팁런 낚시입니다.